십사 호 태풍 야기가 오늘 새벽 중국 동해안에 상륙했습니다. 폭염을 식혀줄 것으로 기대를 모았지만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습기를 높여 불쾌감만 높이는 가습기 태풍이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. 윤정혜 기자입니다.
오늘 새벽 중국 상하이 남동쪽 해상에 십사 호 태풍 야기가 상륙했습니다. 태풍은 곧장 중국 대륙을 따라 북상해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서 소멸할 것으로 보입니다. 태풍이 한반도를 멀리 비껴가면서 폭염을 식혀줄 태풍의 비바람은 기대하기 어렵게 됐습니다. 오히려 폭염이 지금보다 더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태풍이 만드는 반시계 방향 기류와 북태평양 고기압이 만드는 시계 방향 기류가 거대한 펌프처럼 남쪽의 뜨거운 수증기를 한반도로 뿜어올립니다. 태풍이 가습기처럼 한반도에 습기를 더해 기온이 치솟고 끈적끈적한 불쾌감도 더 심해질 전망입니다.
태풍 영향 때문에 남풍 계열의 바람이 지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영향을 받고 있는 거죠. 일단 남풍이 분다 그러면 습한 공기가 올라온다고
기상청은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삼십육 도, 경북 의성은 삼십칠 도 등 어제보다 일 도에서 이 도 더 높은 데다 습기까지 높아 체감 온도는 사십 도가 넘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이번 폭염은 목요일인 말복이 지나면서 차차 누그러질 전망입니다. MBC 뉴스 윤정혜입니다.